컴컴하다. 컴컴.
이천이십오 년 아, 새해 해맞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어, 일곱 시 사 분 전입니다. 아, 해돋이 시간을 맞출 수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어쨌거나 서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 학년 육 반 애들이 해준 아, 머플러를 메고 그렇게 갑니다.
그걸 신고 나.
뭐, 야, 야. 아, 우리가 때마침 아, 늦지 않게 아, 해, 해맞이 시간에 맞추어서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아, 여기 오니까 칼바람이 불어서 조금 쌀쌀합니다. 일로 일로 얼음 얼음 보러 한 가자. 이 얼음 얼었는 거 한번 봐야지. 여기 민물이 내려오는데 아, 얼음이 살짝 얼었습니다. 아, 그 정도로 날씨가 춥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와, 지금 해맞이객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많이 나와 있는데 아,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아, 예전에 비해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 와, 그리고 요 뒤에는 텐트촌입니다. 아, 밤새워서 해맞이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마미 여기 봐. 손 한번 흔들고. 여기가 해맞이 포인트입니다. 아, 여기서 우리는 해맞이를 할 겁니다. 아, 위에 갈매기도 나르고 있고. 와, 와, <laughs> 와, 파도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이야. 어, 조심, 조심.
어, 저쪽 떠오른다, 저. 어, 오늘 일출 시간은 일곱 시 삼십일 분인데, 자, 저쪽에 벌겋게 달아오릅니다. 와, 저 봐. 맘이 서서. <laughs> 앞에 서봐, 빨리. 오, 뜬다, 뜬다. 와. <laughs> 지금 찍고 있어. 나도 찍어봐. 와, 오메가다, 오메가. 아, 마미, 저런 걸 오메가라고 해요, 오메가. 오메가 촬영은 정말 이렇게 힘든데요. 오늘은 구름도 없고, 야, 딱이다, 딱. 원래 일출은 대단하다. 아, 하늘도 굉장히 쾌청하고. 아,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장렬하다, 장렬해. 와. <laughs> 오, 어, 마미 조심, 조심. 우와. 원래는 하늘도 맑고, 어, 그래서 일출도 장렬하고, 거기에다가 파도까지. 아, 오늘, 원래는 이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일출하게. 자, 일출 구경에. 아, 좋습니다. 원래는, 아, 일출 모양을 보니까 운수, 아, 개통하게 생겼습니다. 아, 그, 마미는, 아, 일출 사진 찍는다고, 어, 열일하고 있습니다. 마미, 고개 살짝, 고개 살짝, <laughs> 고개 살짝 돌려봐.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어, 좋아, 좋아. <gasps> 와, 내 생각이 이제 다 뜬 것 같은데. 어, 여기 별실이 있네요. 아, 이거, 어, 우리들을 위한, 둘만을 위한 별실입니다. <laughs> 특별실인데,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오, 와우. 와우, 이거 완전 특별실이네, 진짜. 와. <laughs> 자, 여기 샤터 내리고, 오늘, 어, 둘만의 어떤 여기서 로맨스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장님도 한번 하시죠. 와, 일출 여기서 봐도 멋지겠네. 아, 이 누나들이 카페 이렇게 좋은 어, 우리 별실도 있습니다. 아, 다음번에 혹시 에, 이 화면 보시고 어, 이쪽 올 기회 있으면 여기 꼭 한번 들러서 별실에서 커피 한잔 마셔보도록 합니다. 자, 오세요. 따뜻한 어, 차 한잔 하고 가도록 합시다. 우, 이거 뭐야? 이 자몽이고. 와, 이게 승용차네. 자, 차도 멈추고 태양도 둥실둥실 떠서 자리 잡고 멈추고 있고 참으로 평화로운 아침이네요. 이 평화로운 아침에 자몽 주스 한 잔 마시겠습니다. Every day, every morning, every peace. <laughs> 아, 예, 여러분 좋습니다. 행복합니다.